<목소리> 안녕하세요. 추리 아직 잘나요? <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세요. 추리 아직 잘나요?

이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어? 어? 이거 뭐지? 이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어? 너무나 궁금한 누를까 말까 하지 말라는 너 하는 게 인간의 심리다. 누를까 말까 웃을까 봉인할까 방에다가 묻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별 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봐자 집이 폭발되거나 내가 조져지거나 포켓몬이 되거나 끼가 작아지거나그중 하나겠지. 별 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봐자 고구마가 되거나 감자가 되거나 그림체가 바뀌거나 멍멍이가 되거나 그 정도겠지. 어떤 결과 가져오 이게 뭐지? 너무나 궁금해하지만 무서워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이상한 버튼이다 야코가 유튜브 가기 위해 나에게 또이상을 보냈구나 별일이 있겠지 저걸 누르면 집이 날아가거나 내가 조져지거나 지지몬이 되거나 키가 자라나거나 그중 하나의 틀 별일이 있겠지 저걸 누르면 양파가 되거나 발바닥이 되거나 그림체가 바뀌거나 돼지가 되거나 그 정도겠지 어떤 결과가 좋을지 모르는 버튼에 내 인생을 거는 게 맞는 선택일까 방 뺏기고 방탄복 쓰고 조심히 누를까 야, 너 무슨 일 있어? 하, 나 여친이랑 헤어졌어. 아싸. 뭐라고? 이게 진짜 미쳤다. 말 뭐야 <laughs> 나 전화 왔네 오, 자기야 야너 무슨 일 있어? 하, 나 여친이랑 헤어졌어 아싸 라고 아사라비아 콜롬비아 라라루 라루